It's Judgment Day. You can run or you can fight.
자, 지금부터 gradation one gradation 스타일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radation one gradation 스타일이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변화가, 이러한 스타일들이 어떤 변화가 있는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진행을 하도록 하는데, 전체적인 부분은 어, 일단 마네킹이지만은 어, 전체적으로 여기 있는 부분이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고객이라고 생각하고 전체적인 이미지적인 부분을 판단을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라데이션 원 그라데이션을 할 때 어떤 사람들 연령에 따라 틀려질 수 있다는 거죠. 연령에 따라 또는 이 부분의 그라데이션 온 그라데이션은 굉장히 많은 움직임 속에서 굉장히 가볍고 하나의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세련된 모던적인 그러한 스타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죠. 아주 시크한 그러한 스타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너무 그 나이 뭐 사십 대, 오십 대 되는데 연령에 맞게끔 스타일들을 만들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이거는 아주 젊은 여성, 아주 세련된 여성, 그리고 또 활동적이고 좀 연예인적인 그런 부분들이 가미한 그러한 스타일들을 할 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디움 정도의 스타일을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으로 over 섹션, under 섹션을 나눴는데 지금 섹션을 분할을 했는데, 자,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분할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레이어를 만들고 만들고 하다 보니까 어려울 수가 있어요. 어차피 위는 위대로 연결하고 아래는 아래대로 연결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약간의 섹션, sectioning을 파트를 조금씩 나눠요. 그래서 나눈 상태에서 부드럽게 진행을 하셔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over는 over대로 연결하고 언더는 언더대로 연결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거고, 그 스타일을 직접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디움 정도의 스타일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한번 기장을 설정을 해서 자, 이 부분에서 자, 사이드 스트로크로 약간 각도는 들어준 상태에서 너무 완벽하게 컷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는 나중에 질감적인 부분을 가지고 다 만들어내니까 사이드 스트로크로 어바웃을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자, 기장만 설정을 하고 그 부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버티컬을 잡고 그라데이션형을 정확하게 좀 더 다양하게 만듭니다. 그라데이션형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렇죠? 그라데이션형이 나온 거를 여러분들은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질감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질감 처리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조금 있다가 형태적인 분석이 끝난 다음에 바로 여러 가지 질감 처리 방법을 다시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형태적인 부분, 부분에 대한 설명, 그리고 스타일에 대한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이 사 편을 본다면은 질감적인 마지막 단계의 네 번째 단계로서 질감 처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가지고 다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라데이션형이라도 여기에 대한 강한 자, 움직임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떤 딱딱한 부분이 아니라 강하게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형태적인 부분을 만들어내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모량 조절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모량 조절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느낌 자체가 확실히 틀려집니다. 한 올 한 올 독자적으로 살아 숨쉴 수 있는 초자연적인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이 부분이 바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윗부분을 나머지를 남겼어요. 나머지를 남겼습니다. 지금 현재 그라데이션형을 만들기 위해서 위와 아래에 대한 부분을 만들어냈어요. 자, 그렇다면 이 부분이 머리가 지금 짧아진 상태로 지금 연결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머리는 좀 더 길게 하나의 이 부분이 움직임을 나타내는 방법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위쪽에 대한 부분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위쪽이 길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언더 쪽에 대한 부분이 마지막 부분이 길어져야 될 역할이 있다는 얘기죠. 이 부분에서 다시 버티칼을 상태에서 뜨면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같이 연결하면서 길게 나오게 하겠습니다. 자, 이때 자, 하나, 둘, 자, 자, 어떻습니까? 자, 길게 빠집니다. 이거는 나중에 thinning에 의해서 다시 질감적인 부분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대로 자, 빠습니다. 각도를 정확하게 보고 어떤 얼마, 얼만큼을 잘라낼 것인가 충분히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충분히 생각을 하고 그 안쪽에 대한 부분을 얼만큼 질감을 만들어낼 것인가, 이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위쪽에 대한 부분을 좀 더 한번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질감적인 부분에서 따로 over thinning, under thinning을 아마 배울 겁니다. 이러한 느낌의 질감 처리를 했을 때 어떤 부분을 slicing을 의해서, slicing은 얇게 베다. 자, 얇게 베면서 가벼운 부분을 만들어집니다. 자, 일단 살아, 살아는 느낌을 굉장히 볼륨감이 있는 그러한 느낌들이 느껴질 겁니다. 자, 이런 모속감에 의한 한 올 한 올 독자적으로 살아 숨쉴 수 있는 그러한 느낌들의 다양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걸 한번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만큼, 자, 얼만큼 돼 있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딱 보다 보니까 이거는 볼륨감에 의해서 좀 더 움직임에 대한 발당을 만든다는 얘기예요. 발정을 이, 이 부분을 만든다는 얘기죠. 굉장히 이해 자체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라데이션에 대한 무게감은 역시 잘랐을 때, 비중을 봤을 때, 자, 한번 보세요. 짧아지죠? 받쳐주죠? 자, 움직여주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라데이션. 자, 자, 나머지를 비교해서 놔뒀습니다. 자, 굉장히 느낌 자체가 굉장히 살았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부분을 가지고 사이드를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 쪽은 전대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디움 스트로크에 대한 부분은 전대각으로 해서 이런 후대각이 아니라 전대각의 위치에서 앞쪽의 얼굴을 커버하면서 페이스에 대한 부분을, 페이스 자체는 다시, 자, 페이스 라인 쪽은 다시 이 사이드 쪽은 전대각, 이 페이스 쪽은 다시 후대각으로 만들어서 점점점 얼굴을 가리는, 약간의 가리면서 또 이 턱선을 가리면서 가벼운 느낌을 만들 수 있는 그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자, 전대각을 맡을 때는 밑에서 잡아주고 끝부분으로 잡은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줘야 돼요. 자, 그러죠? 잘 생각해 보세요. 자, 끝에 대한 부분을 만들어주고 점점점 이 라인이 위쪽으로 가줘야 되겠죠. 그래야 확실한 전대각 선이 나오겠죠. 자, 이처럼. 자, 이러한 사이드 쪽은 뒤쪽이 그라데이션 원 그라데이션이라고 해서 옆에 사이드 쪽을 그라데이션 원 그라데이션을 해야 된다는 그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이 앞쪽에 이 사이드 쪽은 이 앞머리와 앞쪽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감각에 따라 그러한 스타일들이 오늘 이 앞쪽에 저 프렌, 어, 프론트 프린지 쪽의 부분 뱅을 만들 때는 굉장히 직선적인 부분을 만들어낼 거예요. 직선적인 부분의 스타일들을 잘라낼 거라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이 부분에서 후대각으로 갈 수도 있어요. 또는 전대각으로 갈 수 있어요. 여기에 대한 형태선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뒤쪽과 부분을 똑같이 맞춰서 그라데이션 원 그라데이션을 만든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전대각으로 할 것인가 후대각으로 할 것인가 짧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은 다시 여러분들이 보면서 느끼면서 그런 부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자, 이 부분은 이 페이스 쪽은 다시 앞머리 부분과 같이 연결해서 자, 포워드로 당겨서 후대각 부분을 만들어낼 겁니다. 자, 기본적인 부분만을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기본적인 자, 전대각 라인을 만들고요. 자, 위쪽은 또 재밌습니다. 자, 이 사이드 옆에 왼쪽에 오른쪽 부분은 오른쪽에 대한 부분은 밑에서부터 올라갔어요. 근데 왼쪽의 부분은 위에서부터 기장에 대한 부분을 맞춰서 어느 정도로 맞출 것인가. 사이드 스트로크. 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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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자, 어떻습니까? 내려가줘야 되겠죠. 내려가서 턱선에 맞춘다면 그 기장에 맞춰서 내려가줘야 되겠죠. 내려가줘야 되겠죠. 이처럼. 곧바로 위쪽에 대한 부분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이 지금 스타일을 낼 정도의 부분은 쉽게 여-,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설명을 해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위쪽에 대한 부분은 한 섹션을 더 떴어요. 뜬 상태에서 이거는 하나의 그라데이션 결정적인 긴 머리의 역할이에요. 지금은 제가 사이드 스트로크로, 사이드 스트로크로 기본형을 가지고 약간의 층을 줬어요. 그런 상태에서 정확하게 대보다 보니까 그라데이션에 대한 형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버티컬을 잡았을 때 정확하게 그라데이션형이 이루어진 걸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어, 이러한 기본적인 다운 스트로크로 기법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러한 부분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쉽게 편하게 해서 그냥 사이드 스트로크로 기본적인 형을 만들어 잡으면서 윗부분은 바로 섹션을 다시 하나 만들고 아랫부분만을 연결을 했어요. 아랫부분에 대한 부분을 차츰 층을 주면서 연결을 하면서 위쪽을 풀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 형이면서도 길 수 있게끔 바탕을 줬다는 얘기죠. 이런 컨셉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그리고 이 부분, 이제 오버 쪽에 대한 부분을 머리를 잘라야 되는데, 가장 우리가 허점에 대한 부분은 이거를 끌고 와서 잘라버린다는 얘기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 번 정도만 클립으로 살짝 자, 이렇게 해주시고, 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윗부분을 다시 그라데이션으로 만듭니다. 이때 그라데이션을 만들 때 언더 쪽에 똑같이 섹션을 뜬 것처럼 이렇게 긴 머리, 긴 머리를 다시 만들습니다. 이거는 역시 이 윗부분에 대한 강하게 움직임에 대한 그라데이션 역할을 하겠죠. 다시 긴 머리가 움직임에 대한 역할을 하겠죠. 이거를 따로 다시 이렇게 섹션을 나누고 난 다음에 진행을 한다면 편하게 여러분들은 그렇게 형태를 만들어 나가면서 하나의 질감적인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